그런 이야기.
네.
선수가 이적을 하잖아요. 뭐 A 팀이었다, B 팀이었다, C 팀이었다. 그럼 그 선수가 이적한 팀의 로고가 나와요.
아, 그럼 그거로 추리하는 거구나.
아.
그래서 그걸 보고 이 선수가 누군지.
오케이.
오케이. 아, 이거 기자님 제일 유리할 것 같은데?
뭐라고? 뭐라고? 뭐라고?
됐어. 설명했으면 됐어. 빨리 가.
아, 케이비로 나온다고? 엘아이지인데?
야, 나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거, 이거 정답이 하경민이면, 어, 현대, 현대캐피탈, 그 다음에 삼성화재, 한전, 대한항공 이런 게 나온다는 거지.
네. 음. 그 로고만 보고, 아, 저렇게 이적한 선수는 하경민이다.
음.
이렇게 딱.
순서는 제가 맞춰놨어요.
음.
이적 순서는.
아, 그래?
그리고 근데 웃긴 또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게, 만약에 예를 들어 딴 데에서 한정간 선수가 여러 명일 수가 있잖아요.
그죠?
어.
그치.
그런 경우에 여기 나온 정답은 정답입니다.
어?
제가 낸 사람만 정답이에요. 복수의 정답이 아니고.
아, 양아치.
<laughs>
야.
피디의, 피디의 의중까지 읽어라.
어.
네.
야, 이거 굉장히 복잡하네.
네.
갈수록 지네 맘대로 하네.
<laughs>
<laughs> 어?
연습 문제.
잠깐만.
연습 문제? 어, 이거잖아.
이거 하경민.
어.
아, 나요?
네.
자,
어? 어? 너무 어렵다. 이거 열다섯 개 낸다고?
아, 조용히 좀 해봐.
이게 지금 선수일 수도 있고 은퇴한 선수일 수도 있고 그, 그런 거잖아요.
네. 근데 이제 그걸 또 그런 거 생각해야 돼요. 지금 팀 이름이 바뀌어 있다고 생각해야 되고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니까 케이비가 케이비가 아닐 수도 있고 엘아이지일 수도 있는 거고 현대캐피탈이 현대캐피탈 아닐 수도 있는 거고.
케이비에서 한전을 갔다고?
아, 알았어.
V리그 전은 안 갑니다.
안다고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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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적었습니다.
자동차 서비스는 안 갑니다.
저는 적었습니다.
나 몰라.
힌트 드릴게요.
띠띠띠리
힌트
예.
띠띠리 띠띠리 띠띠띠리 띠띠리 띠띠띠리 띠띠띠리 띠띠리 띠띠띠리 띠띠띠리.
드릴게요. 하경민 코치가 방송 아닐 때 언급을 몇 번 했어요, 이분을.
아, 저기요, 너무 봐주는 거 아닙니까?
방송 아닐 때?
지금 질문, 질문 하나로 지금 한 시간 합니까?
저기요, 오랜만에 왔다 봐주는 거야?
자,
아, 나 몰라.
저 찍으세요, 찍으세요. 아무나 찍으세요.
은퇴!
써서 웃기면 써서 웃기면 영 점 오 점.
은퇴? 아,
<laughs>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신치용, 신치용.
몰라.
자, 누구, 누구죠?
권영민.
아!
야.
아! 아, 스트레스.
방신봉이네?
어?
<laughs>
뭐야, 뭐야. 아! 둘 다 틀렸어.
아.
둘 다 틀렸어.
야, 신봉이가 생각도 못하고.
이거 진짜 어려워요, 이거.
그러니까 이게, 이게,
케이비에 계셨어요?
엘아이지.
그렇지, 엘아이지.
난 몰라.
그러니까 이, 그러니까 이게 권영민 코치도 저 스텝이거든.
어, 이거야.
그래서
와, 요, 아, 그렇네.
아, 그러니까 영민이 형이 완벽하지.
그치, 그치, 그치.
케이비로 갔으니까.
응.
신봉 형은 엘아이지로 갔고.
저희의 답은 이겁니다.
저 제 머릿속에 방신봉 선수는
와, 완전, 완전.
아, 이거, 근데 봐봐.
한전에밖에 없었어.
자신 있던 했던 둘이랑 몰았던 오효주 아나운서랑 똑같아. 결과 다 틀렸어.
틀렸어.
야, 나는 심지어 권영민 선수가 <laughs> 또
<laughs> X.
알았다.
<laughs>
야, 재밌게 해놨네?
음.
자, 두 번째 문제.
이게 안다고 아는 게 아니야.
아이.
캡코를 갔다고 또?
사, 이, 일, 땡!
아. 땡.
자, 오늘 누구 적으세요?
박철우.
박철우.
또 아니야.
못, 못 적었어, 못 적었어.
없었.
어, 씨, 아닌 줄 알았잖아.
아, 왜냐면 난 지금 첫 번째 질문에서 뇌가 완전히 맛이 갔어요.
말렸어, 말렸어.
야, 나 완전 박철우 빠가 막 철우만 맞추고 있어가지고.
음.
세 번째 문제.
어? 이게 삼 번이에요?
나 알아. <laughs>
아, 이게 한 번 더 꼬니까 어렵다.
아.
발표해 주세요.
똑같죠?
자, 정답은
그렇지.
맞지?
그렇지, 그렇지.
어.
자, 네 번째 문제.
어?
어? 야.
뭐 하는 거야, 지금? 한 팀에 쭉 있었어?
아, 이거를 너무 알아!
그러면 너무 많잖아.
잘 찍으시면 돼요.
설마 저희가 일 년 차 선수를 쓰는
힌트는 네, 일 년차 이런 거 아니에요. 연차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
아, 아, 그만해. 난 알 것 같아.
그러면 우리 세 명 쓰기 하자.
아니야.
안 돼, 안 돼, 한 명. 제가 원하는 한 명이.
어, 난 뭘 원하는지 알아. 맞춰봐. 관심법 몰라? 관심법?
알았어요.
하나, 둘,
아, 잠깐만.
자, 제가 좀 더 드릴게요.
셋, 넷.
아니, 나는, 아니, 분명히 설명할 때 이적 그거라고 얘기했는데, 원클럽맨이 나오면 이거 지금.
아, 주지 마. 주지 마. 아유, 주지 마. 주지 마. 아, 주지 마.
네, 빨리 빨리 관심법.
오씨, 잠깐만.
관심법.
그럼 나 그래.
맞지 뭐.
알았어, 알았어.
응.
나, 나는 뭐 그냥 생각나는 사람 쓸게.
누구 썼어요?
<laughs> 이거, 이거 재밌으면 인정해, 안 해?
나 제덕이, 제덕이.
영 점 오, 영 점 오, 영 점 오.
그치, 그렇지, 그렇지.
제덕이. 제, 제덕이.
안 재밌었어, 안 재밌었어. 재덕이.
김철수. 김철수!
누구야?
선수로, 코치로, 감독으로,
맞죠?
어, 아, 누가 뭐라 했어?
지금은.
이거 영 점 오 드릴게요.
<laughs> 그죠?
아,
생각도 못.
그치?
아, 자꾸 영 점 오를 자꾸
거봐, 거봐,
왜?
얻어.
거봐.
그렇지, 제덕이.
응, 나 오재성 저, 적을라 했는데.
아, 내가 걔 힌트 줬다.
응?
아, 잠깐만, 이거 사 번이잖아.
내가 걔 힌트 줬다.
여러분, 이거 벌칙 있습니다.
잠깐만.
경쟁이에요.
맞아.
맞아.
이거 competition이야.
<laughs> 다섯 번째 문제.
위비 점보스?
오!
케이비에스 데뷔했다고?
어?
자, 십, 구, 팔, 칠.
맞나?
시간 충분히 드립니다.
하, 아니, 되게 웃긴 게 내가 쫓길 때는 아, 뭐 안 된다 그러고.
그래, 바로 해요.
응, 빨리 해, 빨리.
바로 한다고?
뭐 하라고.
바로 한다고?
아이, 봐봐, 난 썼어. 봐봐. 뭐라 쓰는 그 똑바로 써야지.
아니?
바로 쓴다고?
자, 빨리. 오, 사, 삼, 이, 땡.
어, 모르, 모르겠어요. 이거, 이거 모르겠어. 모르겠어요.
나도 모르겠어.
누구야?
이수아, 이수아.
아, 나 맞아? 아, 난 지금 점보스가 잘 헷갈려가지고. 오, 나 맞았어.
중간에 화, 중간에 화상 신청을 넣어줬어야지!
아, 아, 자꾸 틀릴 것 같은데 커트라인은 정, 정답을 맞춰. 저 크다크 커트라인에.
<laughs>
아, 씨.
자, 여섯 번째 문제.
아, 나 이거 진짜 몰랐다.
나 알아.
아, 이건 난 알지.
저, 아, 저, 나 기다려. 나 시간 줘. 나, 나 시간 줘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근데 이게 또 내가 생각하는 게 또 아닐 수도 있어.
아.
맞아.
맞아요. 그럴 수 있어요.
근데 또 오케이가 꼈으면 좀 변수가 적잖아요. 신생팀이니까.
꺼.
고!
누구였어요?
장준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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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꾸 내가 시간 달라고 웃어.
아, 나 올 시즌
<laughs>
어.
이적을 잘 모르겠어.
잠깐만, 아까 이 번이 누구였죠? 아, 박철우.
이게 왜 그런지 알아?
셔로스키, 왜?
결석을 하도 해가지고.
<laughs>
중간 일곱 번째.
네. 어?
다섯 팀이라는 거죠.
아, 나 알지. 이거 빨리, 이거 빨리, 이거 빨리, 이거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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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다섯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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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팀.
빨리. 응.
케이비에서 시작해서 이렇게.
아니, 순서가 이렇게야?
응, 응.
어, 그쵸, 그쵸. 역디귿자, 역으로 디귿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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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
빨리, 빨리, 빨리. 십 초. 십, 구, 팔, 칠.
왜 이래? 아! 얘, 얘 기가 막히게 옮겼다.
됐습니까? 그러니까. 컬렉터예요, 컬렉터.
얘 오케이랑, 오케이만 가면 되나? 얘는 이제?
아니, 오케이랑 항공.
한 거. 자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땡!
노재욱, 노재욱.
재욱.
그렇네.
아니, 아, 이래놓고 백으로 치자는 것 자체가 인성이 문제 있어요?
<laughs>
알아.
몰라. 왜냐면 아실 거면 진짜 탁 하자마자 탁, 탁.
그래, 진작에 내가, 내가 없죠 했을 때 바로 캐치 딱 했어야지.
예, 예.
아무도 생각이 안 나.
그, 그, 아, 이건 빨리 해. 아이, 도저히 모르. 둘이 지금 펜도 못 들어.
아, 오케이 무슨 때 누가 있어? 생각해봐, 생각.